안녕하세요, 시나입니다. 오늘은 어드밴스 패들 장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. 장착법은 잘 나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저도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아래쪽에 보면은 육각이 있거든요. 이렇게 육각 나사가 있습니다. 이거 두 개를 풀어줍니다. 두 개를 풀어주면은요, 뒤쪽으로 이렇게 돌릴 수가 있거든요. 지금 제가 빼놓긴 했지만 커버가 이런 식으로 있을 건데요. 여기서 그냥 아래로 잡아 당기든지 위로 올리든지 하셔가지고 빼면은 이게 톡 하고 빠질 겁니다. 그러면은 이제 기존에 있던 시프터가 이렇게 달려 있었겠죠. 이렇게 달려 있을 겁니다. 그러면은 이 시프터를 먼저 탈거를 해야 되는데요. 지금 여기에 보시면 구멍이 보이시죠? 나사가 들어가 있고, 그리고 이쪽에다가 이제 공구를 집어넣는 구멍입니다. 이렇게 구멍에 딱 공구를 넣어서 이제 풀어버리면 이제 지금처럼 이렇게 나사 두 개가 빠지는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풀어버리면 이렇게 나사가 두 개가 빠집니다. 그리고 이제 속에 보시면은 원래 이쪽 두 개가 장착되어 있을 거예요. 이쪽이랑 이쪽 두 개의 흰색 선, 요 선이 장착이 되어 있을 겁니다. 요 커넥터가. 그래서 요거를 톡톡 뺍니다. 톡톡 빼고 그 다음에 몸체를 잡아 당겨서 빼는 게 아니라 선을 밀어주면서 몸체를 잡아 당기시면은 이제 선에 무리가 안 가고 탈거하는 데 쉬울 거고요. 안쪽에 걸리는 게 있을 거거든요. 걸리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거를 잘 피해서 싹싹싹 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어드밴스 패드를 이제 장착을 해야겠죠. 제가 장착은 다 해놨어요. 자, 보시면은 여기도 두 개가 이제 들어가요. 두 개가 이제 들어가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쪽이 선이 꼬여져 있죠. 선이 꼬여져 있고 나사가 지금 두 개 있는 게 보이실 겁니다. 지금 보이시나요? 네, 보이실 거예요. 근데 이렇게 지금 이 상태에서 장착을 하기가 힘들어요. 그래서 지금 이 모듈에다가 그리고 요 나사, 지금 제가 손으로 가르치고 있는 요 나사를 먼저 꼽아 놓으세요. 먼저 꼽아 놓고, 그래도 이쪽 선이 꼬여 있어가지고 장착하는 게 쉽진 않을 거예요. 그래서 그 선을 밀어서 이쪽에다 우선 지금 제 손으로 가르치고 있는 이놈 나사를 여기다 먼저 박아 놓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. 예, 그리고 이게 나사가 선이 아래로 쪼여서 들어가겠죠. 들어가면서 지금 제가 손으로 가르치고 있는 이 전선들이 찝히는지 안 찝히는지 잘 확인을 하셔야 돼요. 그래서 여기를 막 7, 80% 이상 조여 놓고요. 그 다음에 이쪽에 있는 나머지 하나, 이쪽에 있는 거를 하나를 조여서 얘도 70, 80%를 조인 다음에 좀 이제 조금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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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자리를 잡아가서 장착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자, 장착을 하고 나서는 그 전에 이거를 먼저 달아놓는 게 아마 좀 더 편하실 거예요. 느낌상으로는. 제 느낌상으로 그러거든요. 근데 뭐 굳이 뭐 엄청나게 차이 나진 않지만 먼저 장착을 하시는 게 편할 거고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커넥터가 이렇게 두 개가 오죠. 커넥터가 이제 두 개 장착을 했으면은 이제 6핀짜리 두 개가 옵니다. 두 개가 오면은 여기에 보시면은 left, 여기에 보시면 라이트라고 이렇게 써 있어요. 그냥 여기에 맞게 그냥 이거를 장착을 해주고, 그 다음에 커버를 장착을 한 다음에 나사를 조여주면 이제 완료가 됩니다. 어드밴스 패들 모듈은 장착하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그리고 장착하는 것도 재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어드밴스 패들 모듈이 어떤 역할을 하는가에 대해서 조금 궁금하실 거예요. 우선 시프터, 여기에 버튼이 3개가 있습니다. 이제 여기를 어떤 거를 셋업을 하는지는 여러분 마음이겠죠. 근데 당연히 가운데 거는 시프터를 <laughs> up down을 하는 게 제일 좋을 거고, 이거 같은 경우는 아마 GT3 제가 아는 컴페에서는 필요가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F1에서는 되게 괜찮을 것 같아요. DRS나 뭐 KERS 이런 거를 여기다가 셋업을 해서 이제 사용을 하면은 아마 좋을 것 같습니다. 되게 편하게 할 수도 있죠. 그리고 이렇게 단차를 주면은 아마 입력하는데 약간 실수를 조금 줄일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제 가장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남았어요. 요게 클러치거든요. 이제 활성화가 돼요. 이게 이거를 달면은 전에 이제 이 가운데에 있는 게 이게 그냥 요거 그냥 순정일 때는 얘가 아무것도 필요 없는, 그리고 쓰지도 못하는 걸로 되거든요. 쓰지도 못하는 놈인데 이제 어드밴스 패드를 모듈을 달면은 이제 이거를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게 1번이거든요. 이게 1번. 1번이 뭐냐? 바이트 클러치. 2번 브레이크 엑셀. 3번 브레이크 핸드브레이크. 아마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될 겁니다. 그러면서 이쪽에 글자가 나와요. 이게 어떤 걸로 너가 셋업했어 하면서 이쪽에 글자가 나옵니다. 근데 여러분이 가장 많이 쓰실 건 아마 바이트 클러치일 거예요. 바이트 클러치가 뭐냐 라고 한다면 클러치가 물리는 부분을 이제 이 양손에 있는 패드를 도움을 받고 이제 출발을 할 수 있게 되는데요. 이거는 지금은 F1이나 다른 레이스에서 금지가 된 기술 중에 하나입니다. 이게 드라이버의 역량이 아니라 이게 기술적인 것으로 이제 드라이빙을 한다, 뭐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은데, 그래가지고 이거는 금지가 된 기술이긴 합니다. 그래도 우리는 금지가 됐어도 우리한테 금지는 시키지 않겠죠. <laughs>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우선 이거 한쪽을 잡으면은 그냥 클러치가 on off 정도라고 작동이 되고요. 두 개를 당기면 이쪽이랑 이쪽을 두 개 동시에 당기면 이쪽에 100이라는 글자가 떠요. 그러니까 100이라는 글자가 생기고, 그리고 나서 한쪽 둘 중에 아무 쪽이나 상관없어요. 한쪽은 잡고 있는 상태에서 한쪽을 뗍니다. 떼면 그래도 100이 유지가 되어 있을 거예요. 유지가 되어 있는데 그 상태에서 아날로그 조이스틱을 이렇게 내린다든지 올린다든지 아니면 돌린다든지 하면은 숫자가 따다다다다다 하면서 바뀌어요. 그 바뀌는 게 뭐냐, 이제 양손에서 한 손을 뗐을 때 물리는 양을 이제 설정을 해주는 거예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30이 설정이 되어 있어요. 그래서 두 개를 잡고, 그리고 잡은 상태에서 이제 이쪽이라고 그냥 할게요. 우리가 출발을 하기 전에 그 양쪽 다 잡고 있다가 출발을 하면서 이제 이거를 당기면서 시프터를 당기면서 놓습니다. 이렇게 있다가 당기면서 놓습니다.
이렇게. 그러면은 1단이 들어가고 바로 바이트 클러치 설정해놓은 30%로 탁 하고 물려버려요. 그러면서 아가가가가 하면서 출발을 합니다. 그러면은 나머지 30%는 뭐냐? 이제 이쪽을 놔두면은 이제 반대쪽이죠. 반대쪽이 잡고 있는 상태일 텐데 살살살 돌면서 그 나머지 30%를 조절을 하면서 나머지 동력을 연결을 시켜버리는 거예요. 그러면 약간 로켓 스타트 같은 느낌으로, 아니면 반클러치 스타트하는 느낌으로, 그러니까 차가 빵 하고 튀어나가게 되는데 이게 은근히 차이가 있습니다. 오모빌2 이런 데서 아마 좋을 것 같은데 오모빌2를 제가 뭐 많이 하지 않기 때문에 뭐 정확하게 된다 안 된다는 모르겠지만 무튼 grid start, standing start 할 때는 분명히 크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. 이거를 알고 있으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되실 겁니다. 그래서 저도 있으면 사용을 해요. 그래서 맥라렌은 있기 때문에 저는 이 바이트 클러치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사용 안 하고 있었죠. 왜냐면 없으니까. 근데 이제 어드밴스 패들 모듈을 구했기 때문에 이제 여기서도 아마 바이트 클러치를 설정을 하고 사용을 할 겁니다. 자, 되게 허접했죠? 저의 영상은 언제나 퀄리티가 멍멍입니다. 자, 오늘도 삽질하는 시나의 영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